이제 본격적으로 실기 큐 앤 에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멀 뛸 때 팔치기랑 준비 자세는 정답이 없죠. 유형에 따라 다르긴 한데 모든 준비 자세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이 자세가 완벽히 나오면 제멀은 여기서부터 뛰어도 괜찮은 거예요. 제가 아무리 다리 근력이 좋아도 그렇게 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리듬이나 팔치기도 되게 그만큼 중요하다. 안녕하세요. 마이크 끼고 삼 분 있다가 진행할게. 삼 분.
방금 최고 기록 찍었어요.
응?
방금 최고 기록.
아, 방금 최고 기록이야? 뭐 고쳤어? 여기 이것도 조금 못 준 거 같은데 좀 더 줘야 돼. 이해되지?
네.
이해돼?
네. 와, 오늘 일기살이다.
제가 좀 답하기 편한 질문들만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답 못 해드린 분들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기 큐 앤 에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멀 뛸 때 상체 각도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멀 뛸 때 상체 각도는 사십오 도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웨이트 중에 레그 익스텐션이랑 레그 프레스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둘 다 하셔야 돼요. Bounding 하는 것도 그렇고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도 그렇고 대퇴 사두를 많이 쓰세요 보통. 근데 대퇴 이두 같이 쓰세요. 어디가 좋은 게 아니라 대퇴 이두를 쓰는 게 아니라 사두, 이두 같이 쓰셔야 돼요. 자, 제멀 뛸 때 어디를 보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교육할 때 그냥 목표 지점을 보고 뛰라고 하고 있어요. 목표 지점 또는 목표 지점에서 많아야 십 센티미터 앞 정도 보고 뛰는 거예요. 자, 제 방식인데 답은 아닙니다. 자, 운동복은 나이키, 아디다스. 자, 이거 당 나이키죠. 제멀 뛰기 전에 무슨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제멀 뛰기 전에 저는 아무 생각 안 합니다. 네, 아무 생각 안 해요. 제멀 뛸 때 상체를 쭉 보냈다가 마지막에 무릎을 당기는 게 맞는 건가요? 뛰자마자 빠르게 무릎 당기는 게 맞는 건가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제멀 도약 과정을 다 마치고 상체건 하체건 도약 과정을 다 마치고 나서부터 빠르게 당겨줍니다. 몸을 풀어야 기록이 더 잘 나온다고 하는데 왜 더 힘들죠? 라고 하셨는데 사람마다 달라요. 대부분은 몸을 많이 풀어야 잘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힘제멀일 경우가 좀 그런 경우가 많고요. 기술적으로 많이 뛰실 줄 아시는 분들은 몸을 오히려 많이 풀면은 에너지 좀 손실이 많아서 좀 더 힘들 수 있어요. 자, 속근 비중이 좀 많은 사람들은 많이 풀면 힘듭니다. 제멀 착지 후 발뒤꿈치가 많이 아픈데 뭐가 문제인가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착지할 때 바닥이 조금 딱딱하거나 아니면 너무 뒤꿈치를 공중에서부터 내려 찍거나 아니면 신발 밑창이 조금 얇거나 이런 경우에 좀 그런 경우가 많은데 발뒤꿈치 아프신 분들은 인터넷에 뒤꿈치 젤패드 치시면은 천 원 정도 되는 거 있어요. 그거 네이버 검색하셔서 착용하고 뛰어보세요. 아, 제멀 팔치기일 때 순간에 팍 치는지 아니면 관성, 관성에 따라 힘을 빼고 뭐 쓰는지 귀까지 용 쓰면서 치는지 궁금합니다. 어, 내가 낼 수 있는 최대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힘을 많이 써주죠. 당연히 팔은. 그래서 어깨 근육 훈련도 중요합니다. 어깨 근육. 육상할 때 등이 굽는 거 어떻게 고칠까요?
김해 사는 호신이 육상할 때 등이 굽는다는 거 허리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고관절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고관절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친구도 있어요. 등이 문제가 아니라 고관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경우. 그래서 고관절을 많이 이렇게 돌려주는 연습들 많이 하셔야 돼요. 인터넷에 고양이 자세 한번 쳐보시고요. 고양이 자세, 요가 자세 많이 하세요. 배근력 땡길 때 주로 어디 근육에 힘을 많이 주시나요? 배근력은 전신이에요. 전신. 허리, 복부, 엉덩이, 대퇴 사두, 대퇴 이두, 종아리, 발목 다 힘 다 들어가요. 뭐 손에도 힘이 들어갈 거고 팔에도 힘이 들어가고 다 들어가겠죠? 배근력 전신. 윗몸 일으키기 일 분에 오십팔 개 하는데 칠십 개 이상 하려면 꾸준히 하면 늘까요? 라고 하셨는데 일 분에 오십팔 개 하지 마시고요. 그냥 칠십 개를 하시고 시간을 줄여 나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멀 뛸 때 팔치기랑 준비 자세는 정답이 없죠. 유형에 따라 다르긴 한데 모든 준비 자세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뛰죠. 이 자세가 완벽히 나오면 제멀은 여기서부터 뛰어도 괜찮은 거예요. 도약 직전 자세부터만 나오면 상관없어요. 제멀은 준비 자세는 똑같아요. 제멀 계속 깔리는 건 발목이 약해서인가요? 발목이 약해서일 수도 있고요. 대퇴 이두를 못 써서일 수도 있어요. 대퇴 사두만 쓰는 경우 혹은 발목이 약한 경우 앞으로 넘어지면서 뛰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중량런 뛸 때 상체 낮추고 뛰는 게 낫나요? 그냥 달리기 할 때 상체 낮추고 뛰는 게 나은데 중량런을 할 때 상체를 낮추고 뛴다. 이거는 이론상 상체를 낮추면 좋긴 한데 그럼 중량을 뒤쪽에 위치하고 뛰어야 되는데 턴 과정에서 조금 흔들림이 생겨버리면 리스크가 커요. 조심하셔야 돼요. 겨털 때문에 제멀 팔칠 때 좀 불편한데 제모해야 할까요? 한다면 제모 추천해주세요. <laughs> 저는, 저는 제모할 만큼의 그런 숱을 갖고 있지 않아서 저는 그렇게 신경 써본 적이 없어서 제가 경험이 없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기 힘드네요. 겨털이 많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제멀 뛸 때 발바닥 전체로 세게 밀어야 하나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제멀 뛸 때 발바닥으로 미셔야 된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크게 상관없어요. 제멀 뛸 때 발바닥으로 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제멀 뛸 때는 발 앞꿈치로 어, 얼마나 중심을 잘 잡고 뛰냐 차이예요. 발을 바닥에다 이렇게 대고 있으면 발 앞꿈치가 바닥에 잘 고정이 돼 있죠. 그러고 뛰었을 땐 중심이 잘 잡히기 때문에 잘 뛰어요. 자, 앞꿈치가, 뒤꿈치가 들려있죠. 앞꿈치만 닿아 있는 상태에서도 중심이 잘 잡힌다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앞꿈치 들고 한번 대충 뛰어볼게요. 지금 몸 안 풀었지만 이 빨간색이 삼 미터예요. 여기를 뒤꿈치 들고 한번 제가 뛰어볼게요. 한번. 자, 몸 하나도 안 풀었어요. 자, 앞꿈치 들었어. 그죠? 자, 얼마나 균형이 잘 잡히느냐, 밸런스가 잘 잡히느냐 차이예요. 다리를 거의 안 굽히고 이백팔십에서 이백구십 정도 넘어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 안 굽히고 팔십 넘기.
저만큼만 굽히고 뛰신다고 합니다.
다리를 지금 여러분 평상시에 쓰시는 것보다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굽혔을 거예요. 제가 아무리 다리 근력이 좋아도 그렇게 뛸 수는 없어요. 허리를 이렇게 넓혀나가서 계속해서 본인 한계점까지 거리를 계속 넓히면서 연습하세요. 팔을 계속 위로 드는데 고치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러면 낮추라는 그 이야기밖에 못할 줄 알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높이뛰기도 기술력이나 리듬이 필요하듯이 제멀도 기술과 리듬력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종목이에요. 높이뛰기가 근력이 삼십 퍼센트, 기술이 칠십 퍼센트라고 하면 제멀은 기술 한 오십 퍼센트, 근력 오십 퍼센트, 서전트가 기술 한 이십 퍼센트, 근력 한 오십, 근력 팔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저는.